우리 모두에게는 말씀묵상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진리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성경 속 이야기보다 텔레비전 프로그램 혹은 영화나 드라마 같은 미디어 매체로부터 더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콘텐츠에서도 배울 점이 있고 교훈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매일 아침마다 짧은 한 구절이라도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러한 방법을 통해 수많은 크리스천 리더들이 배출되었고 지금도 배출되고 있습니다. 시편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 묵상과 기도 시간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매우 유용한 자기계발법으로 아래와 같이 해보시길 제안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나만의 경건생활 루틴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조용한 장소를 찾고 규칙적 루틴을 가질 시간을 정해봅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도록 성령님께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감동이나 임재를 느낄 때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기도합니다. 이때 생각이나 마음 안에 부어지는 감동, 깨달음, 느낌을 가지고 머물면서 상황이나 사람에 대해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질문하며 마음에 부어지고 정리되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듣습니다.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 오늘 하루 동안 내가 행해야 할 일들을 떠올리며 직장 상사와의 관계나 친구 또는 가족과의 관계 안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무슨 대화를 나눠야 할지 등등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마무리합니다. 이 모든 내용은 노트에 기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마인드가 형성되고 메타인지가 높아져 시간을 낭비하는 일도 줄어들어 업무 효율도 높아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심도 깊어지고 인격 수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자기계발과 관리로 큰 성공을 이룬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일정한 시간 명상으로 시작합니다. 알지 못하는 신이나 자신을 묵상하는 명상보다 위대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닮아가는 최고의 말씀 묵상을 통해 매일매일 새로운 생명 안에서 마음의 변화를 받아 어제와 다른 오늘을 경험하길 추천드립니다. 짧게는 하루 십 분 또는 하루에 한 시간 꾸준하게 자신을 위한 가장 최고의 투자를 미루지 않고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